왜도 예. 예?
아,
예. 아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. 사먹사전 143번째 이야기는 부산 기장군 철마면에 위치한 원조추어탕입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가 오늘은 또 한우로 유명한 여기 기장군 철마면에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 시골 느낌 너무 좋습니다. 한 시간을 열심히 달려온 보람이 있어요. 일단 여기 가게 마당부터 정말 광활합니다. 뭐 주차 걱정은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뒤쪽으로 저쪽에 이제 평상 자리 보이시죠? 저쪽에서도 이제 봄, 여름, 가을에는 식사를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좀 춥잖아요, 그죠? 저희는 오늘 가게 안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들어가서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서 먹으면 좋을 텐데 추위를 많이 타서 현주이가.
제 탓인가요?
와, 저기 배추 봐라.
오, 뭐야.
야, 배추야 이게?
아, 몇 개야, 저기.
무청이야. 와, 이게 다 이제 추어탕에 들어가는 거지. 크, 규모가 남달라 진짜. 주방이 거의 공장이야, 공장. 저 안에 가마솥도 보이네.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이쪽 앉으면 돼요, 어머니?
예, 예, 들어가세요.
자, 여기 가게 들어왔는데 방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방이 여러 개 있고 이렇게 저희는 빈 방을 들어왔는데 저희 여기 현준이 집 아니고요, 저희 집 아니고요, 가게입니다. 가게인데 여기는 특이한 게 테이블이 없습니다. 굉장히 특이하죠. 저 테이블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? 왜도 예. 예?
아,
예. 아, 맛있겠다.
16,000원 되겠습니다.
선물이에요?
예.
어머니, 저희 도토리묵도 하나 해주세요.
예.
테이블이 근데 왜 없어요?
테이블이 없어요.
네.
상황이 이래가지고.
안 힘드세요?
예.
자, 하여튼 저희는 추어탕 2개랑 그 다음에 도토리묵 부탁드렸고 각 8,000원과 10,000원에서 26,000원이고 카드 가능하고 선불입니다. 좀 전에 보셨죠? 밖에 저 평상 테이블에도 여름에 오면 어머니들께서 테이블을 갖다 주신다 하시는데 사실 보는 저희로서는 재미도 있고 좀 특색도 있다고 느껴지는데 아, 이거 어머니들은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.
그 헬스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일하는 거 진짜
<laughs> 괜찮네요. 근손실 걱정은 없겠군요. 자, 일단 이렇게 추어탕 이렇게 뚝배기채로 나오는데요, 이 집은. 아, 뚝배기채가 아니라 냄비채. 그쵸? 그럼 이걸 알아서 이제 테이블에서 이제 배식해서 먹으면 됩니다. 자, 한번 떠보겠습니다. 방아잎은 기본으로 올라가니까 혹시 방아를 안 드시는 분들은 꼭 미리 말씀을 드리시길 바랍니다. 오, 양이 많은데 이거 뚝배기 2개 남겠다. 와, 한 뚝배기씩 덜었는데도 이만큼이 남았습니다. 일단 양이 푸짐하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부탁드린 도토리묵입니다. 자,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.
굉장히 맑은데요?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추어탕 중에 제일 맑은 것 같아요. 간도 삼삼하고요. 미꾸라지 맛이 그렇게 엄청 많이 나진 않습니다. 일단 이건 업그레이드가 필수겠어요. 업그레이드라고 하면 땡초랑 마늘 다진 거 요것도 좀 넣어주고요. 좀 칼칼하게 먹으려면 요걸 많이 넣으면 좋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산초가루라고 잘 알고 있는 제피가루, 산초 얘기는 또 조금 이따가 좀 해보겠습니다. 고춧가루도 살짝 넣고. 아, 이거죠. 아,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, 진짜. 그 다음에 요 간장 종지를 또 내어주셨어요. 그래서 아마 부족한 간은 간장으로 더 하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간은 뭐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전형적인 경상도식 그런 추어탕인 것 같아요. 된장으로 구수한 국물만 내고 그 다음에 이거 배추로 이제 달큰한 맛 내고 담백하면서도 이 맑은 스타일, 경상도 스타일. 근데 저는 사실 전라도 스타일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전라도 같은 경우 이제 들깨가루 넣어가지고 걸쭉하게 해가지고 약간 좀 빨갛게 먹는데, 부산에 또 전라도 스타일 추어탕을 잘하는 곳이 있다면 추천해 주신다면 제가 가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 도토리묵도 부탁드렸는데 이거 가격 10,000원이고 오이 위주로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묵 자체는 직접 쑤신 묵 같아요. 비주얼이. 한번 먹어볼게요. 묵은 그냥 묵인데 이 오이 무침이 진짜 맛있습니다. 약간 달달하면서도 참기름 고소한 맛 싹 돌면서도. 자, 그 다음에 또 반찬도 한번 볼까요? 아, 요거는 그거네요. 요 말린 갈치 조린 거 있죠? 고소하네요. 그 다음에 뭐 미역 무침, 그 다음에 도라지 무침, 그 다음에 고추 된장 무침, 그 다음에 깍두기 정도가 나오는데, 저 일단 밥부터 일단 한 반쯤 말아서 시작하겠습니다. 그냥 말아야죠 뭐 이건. 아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꾸라지랑 쌀이랑 김치랑 이거 다 국내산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아까 제가 미꾸라지 맛이 좀 진하지 않다라고 표현했던 게 어떻게 보면은 그 미꾸라지 특유의 흑비린내를 제가 많이 못 느낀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흑비린내가 좀 많이 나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제피가루를 좀 많이 넣어야 되는데, 좀 전에 제피가루 진짜 조금만 넣었는데도 얘가 크게 흑비린내는 나지 않습니다. 확실히 국내산이 맞는 것 같아요. 역시 신토불이. 국산이시죠, 본인?
저는 국산인데 손주는 중국산.
저도 국산입니다. 와, 말아 먹어야 돼요. 그렇게 먹으면 맛있겠네요. 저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거 말아 놓은 거에다가 또 깻잎지를 싹 올려가지고. 국 자체가 간이 세지 않아서 이렇게 찬 올려 먹어도 나쁘진 않겠어요. 아, 이 배추도 푹 물러가지고 그냥 씹자마자 그 배추의 그 단맛은 국물에 싹 배어가지고 국물 자체는 되게 달큰합니다. 아, 몸에 열이 확 오른다.
해장 확대네.
아, 진짜. 어제 또 술 먹었나?
같이 먹었잖아.
또 이 마성의 오이무침. 와. 확실히 묵 자체는 그냥 그래요, 그죠? 특별한 묵은 아닌데 오이무침이 좀 특별하네요.
아니, 바닥도 뜨끈하고 다른 손님도 없으니까 누워서 한숨 자고 가고 싶다.
진짜 이불 다 깔고.
요 산초가루를 추어탕에 왜 넣을까요?
아까 말했던 그 흙냄새 잡으려고.
그렇죠.
아, 진짜. 오.
산초를 넣으면은 흙냄새도 좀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약간의 그 얼얼한 맛도 좀 포인트로 넣어주고, 그러면서 이 추어탕을 맛을 좀 한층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데, 정말 충격적인 사실, 이 아이는 산초가 아닙니다. <laughs> 아마 경상도 분들, 특히 부산 분들은 이걸 다 산초가루라고 생각하실 거예요. 물론 저희도 그렇게 듣고 자라왔고, 이게 사실은 산초가 아니라 제피가루, 즉 초피가루라고 하는데요. 산초나무랑 제피나무는 엄연히 아예 다른 식물인데, 이제 일본에서는 산초든 제피든 발음을 산쇼라고 한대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부산에 일본인들이 많았고, 그러면서 이 제피가루를 걔네들이 산쇼 산쇼 하니까 부산 사람들은 산초 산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이게 일종의 일본어의 잔재인 거거든요. 올바른 표현은 제피가루입니다. 근데 어느 식당을 가도 산초가루다 산초가루다 다 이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그런 줄 알았어요. 근데 확실히 한번 알아보니까 요거는 이제 제피가루, 즉 초피가루라고 하는 거고, 이번 기회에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알려주신 우리 머리와 함께 화요일님과 애쉬포드 스테이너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댓글 딱 이렇게 딱 감사합니다 이렇게 양쪽에 딱 넣어주십시오.
아, 사서 넣어줘요.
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산초와 제피를 구분하실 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사투리 개념이 아니라 이게 일본어 잔재 개념이기 때문에.
일본어 쓰면 안 되죠.
이건 안 하겠습니다.
<laughs> 뭐라 그래?
본인도 사생활이 있으니까. 나머지 밥도 다 말고 국물 좀 더 드릴까요? 또 여기 남은 국물을 또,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보니까 얘가 우리보다 나이 많겠는데. 이야, 한 그릇 다시 창출이다. 이번에 이거 고추 된장 무침. 와, 진짜 시골 된장이다 이거. 너무 진하고 너무 구수해서 나는 못 먹겠다.
이거? 오, 말이지.
맞지? 완전 콤콤한 된장. 아, 근데 해운대에서 오면 금방이잖아요, 여기가. 아니면 뭐 부산대 이쪽에서 와도 더 금방이고, 부산에서 진짜 차 타고 잠깐만 나오면 이렇게 정말 한적한 시골에 정말 이렇게 큰 가게에서 이렇게 추어탕 정겹게 어머니들께서 머리 이고 오시고, 확실한 메리트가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. 약간 주말에 어르신들 모시고 이렇게 나들이 오기에도 좀 좋고. 아, 수면제 탔나? <laughs> 잠이 자꾸 온다 먹으면서. 먹으면서 몸에 열이 올라가니까 진짜 자꾸 노곤노곤해집니다, 진짜.
와, 12월에 한 해장 중에 제일 괜찮네. 물 한 잔 드릴까요?
아, 물이 있었구나.
여기 물도 되게 정겹게 나온답니다. 아시죠? 저는 감성파인 거. 저는 여기 먹겠습니다. 여기 뭐야, 감성이죠. 이거는 고춧가루 동동 떠 있어가지고 딱 뭔지 아시죠?
나 아버지 감성.
아, 구리차란다. 구수하다 보리차 할라 했는데 구리차라 했어.
우리차.
아, 보리차 구수하네요. 근데 이 집이 여름에는 번호표도 뽑아요. 웨이팅.
어.
요 며칠 말이 많다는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서 오늘 일부러 말을 좀 적게 해봤는데, 혹시 다시 많은 걸 원하신다면 다시 다음 주부터 더 열심히 나불거리겠습니다. 하여튼 맑고 수수하고 저자극의 담백한 스타일의 경상도식 추어탕을 맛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요새 아무리 뭐 레트로트 이런 게 잘 나와도 이렇게 시골에서 솥에다가 끓이는 추어탕은 비빌 게 못 되잖아요. 그죠? 진짜 맛있었습니다. 맛있었고, 하여튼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여기 가족분들 나들이 오시기 너무 좋은 것 같네요. 저희는 다음번에 또 멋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전라도 추어탕 꼭 추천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